이강인 선수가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유럽 축구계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자국 선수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프랑스 언론들조차도 그의 기량에 찬사를 보내고 있죠. 복귀 이후 세 경기 연속 출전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은 이강인 선수는 프랑스 대표 공격수 뎀벨레를 벤치로 밀어내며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그는 음바페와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경기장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에 PSG 측에서는 군 면제 문제가 해결된 이강인 선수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음바페와의 재계약 협상 중에도 이강인 선수와의 재계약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은 저희 탑클래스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한편 프랑스 현지 언론에서는 이강인 선수에 대한 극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레키프는 물론 다른 여러 매체들도 그의 활약에 주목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의 패스를 받아 멀티골을 성공시킨 바르셀로나 경기에서는 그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한 놀라운 발언이 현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했지만 리그에서 쉬운 경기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겸손한 모습과 그의 엄청난 기량이 프랑스뿐만 아니라 전 유럽 축구계에서 그의 이름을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처음 두 골로 경기를 리드하며 우세한 모습을 보였지만 후반부의 집중력 저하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골을 성공시키며 팀의 승리에 기여한 것은 기쁘지만 우리 팀은 여전히 발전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가 저에게 정확한 어시스트를 해준 장면에 대해선 그가 공을 잡았을 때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놀라운 왼발 아웃프런트 킥은 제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고 전력 질주 끝에 골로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훈련장에서 계속해서 호흡을 맞추며 서로의 플레이 스타일을 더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뛰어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날 피에스지는 프랑스 브레스트에서 열린 리그 십 라운드에서 이강인 선수의 뛰어난 이도움과 킬리안 음바페의 멀티골에 힘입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로 피에스지는 승점 스물한 점을 얻으며 순위도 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초반 부진을 딛고 일어선 피에스지는 이강인 선수의 활약 덕분에 다시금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는 전반 십오 분 만에 두 번의 유효 슈팅으로 경기를 주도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파리의 사단장으로 불리우는 음바페 선수와의 완벽한 콤비 플레이로 상대 수비수들을 압도하며 경기장에서 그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음바페 선수의 환상적인 호흡은 앞으로 피에스지의 더 큰 성공을 위한 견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PSG 전담 키커로서 날카롭고 정확한 크로스를 연이어 선보이며 왼발 킥의 놀라운 감각을 조절한 이강인 선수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의 엄청난 킥력으로 프랑스 현지 중계진뿐만 아니라 관중들까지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역습의 찬스를 포착한 그는 음바페에게 정확한 전진 패스를 건네주며 또 다시 그의 탁월한 기량을 드러냈습니다. 이 패스를 받은 음바페는 자신의 테크닉으로 수비수를 제치며 골망을 흔들었고, 이런 환상적인 골을 돕기 위해 달려간 이강인에게 박수를 보내는 장면은 마치 꿈같은 연출이었습니다. 특히 전반 이십팔 분 이강인이 측면을 돌파하던 음바페에게 예리한 킬패스를 전달하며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패스를 받은 음바페는 개인 기량을 발휘해 수비수를 뚫고 추가 골을 성공시키며 경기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이강인의 눈부신 패스는 수비진을 완전히 무너뜨리며 경기의 결정적인 순간을 가져왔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장면은 이강인과 음바페가 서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연속된 원투 패스로 상대의 골문을 위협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피에스지가 음바페 한 명만을 의지하지 않고도 충분히 강력한 공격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경기였고, 챔피언스 리그에 도전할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이강인의 존재는 피에스지의 공격을 한층 더 다채롭게 만들어주고 있으며, 그의 예측 불가한 패스와 돌파 능력은 음바페에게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팀 전체의 시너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간 네이마르와 메시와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과 함께 뛰어온 음바페가 경기장에서는 다소 냉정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강인 선수와의 연계 플레이에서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바페는 이강인 선수의 정확한 패스를 받아 골을 성공시킨 순간 그를 향해 달려가며 그의 패스를 기린 것은 물론 이강인 선수의 데뷔골에 대한 축하 역시 그 누구보다 진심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프랑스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훈련장에서의 탁월한 기량으로 음바페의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평가와 함께 놀라움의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음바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를 높게 평가하면서 이번 시즌 두 선수의 환상적인 콤비네이션이 PSG 경기의 가장 큰 볼거리가 될 것이라는 예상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피에스지가 이미 이강인 선수의 환상적인 크로스 능력과 playmaking을 기반으로 미래의 전략을 수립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그와의 재계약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프랑스의 유명 스포츠 매체 레키프는 오 년 전 이천십팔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의 활약을 통해 이강인 선수가 소속된 PSG 팀 역시 그의 성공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신속하게 전달하였다고 전했습니다. 경기 직후 피에스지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이강인 선수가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획득하였다. 아시안게임에서의 승리와 금메달 획득을 축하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축하 이미지가 게재되었고, PSG 한국 공식 계정 역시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대한민국 남자 축구 유 이십삼 대표팀이 아시안게임 결승에서의 승리로 금메달을 차지했다고 전하며 축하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무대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승리를 거두는 그 순간 진심에서 우러나온 축하의 메시지가 이강인 선수에게 전해졌습니다. 프랑스 유력 매체인 파리토크 이십사는 최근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전하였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아시안게임 차출 전에 카타르 구단주가 그와 회담을 가진 배경에 깊이를 더하였습니다. 파리팀은 과거 음바페와 네이마르 같은 세계적인 스타 선수들과의 재계약 협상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과의 장기 계약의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으며 이강인 선수와의 계약 또한 이를 반영하여 오 년에서 팔 년으로 연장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더욱이 이강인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하기 전부터 이러한 계약 조건이 지속적으로 제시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현재 이강인 선수의 연봉은 약 억 원 정도로 주급 기준으로는 약 일억 원에 이릅니다. 그러나 이는 세계적인 스타 네이마르가 사우디에서 받는 연봉인 이천억 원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저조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여 파리팀은 장기 계약 및 연봉 인상을 통해 주전 선수의 유출을 막는 방침을 채택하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카타르의 주요 구단주는 사우디 자본의 영향력에 의해 팀의 핵심 선수를 잃어버린 것에 깊은 실망과 자존심 상실을 느끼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탕으로 엘이케이와의 면담을 통해 핵심 선수들과의 계약 연장 및 연봉 조정을 조속히 추진할 방침이라는 정보가 알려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주급이 최소 두 배 이상으로 인상될 가능성이 있으며 칠 년 계약 시 총액이 칠백억 이상에 달할 메가 계약이 성사될 전망이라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부분은 이번 계약에서 절박한 입장은 이강인 선수 측이 아닌 파리 구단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월드 클래스인 손흥민 선수와는 다르게 이강인 선수가 이십이 세의 젊은 나이에 군 복무 문제를 이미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파리와의 계약이 종료된 후에도 그는 이십칠 세로 축구 선수로서의 황금기를 누릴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프로그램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저희 프로그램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그대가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